안녕하세요, 이엔농부입니다. 마늘밭입니다. 오늘은 마늘 자랑을 실컷 하려고 합니다. 마늘 자랑도 하고 마늘을 이렇게 크게 키울 수 있는 대단한 방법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심은 마늘은 홍산마늘, 단영마늘, 한지영마늘 세 가지 종류의 마늘을 심었습니다. 세 가지 중에서 홍산마늘은 대박이고 단영마늘과 한지영마늘은 쪽박입니다. 홍산마늘의 상태는 한강 이남에서 제일 잘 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우리 동네에서는 내가 제일입니다. 마늘대의 크기가 양파대보다 큽니다. 거의 무지막지한 상태입니다. 작년에도 마늘대가 이렇게 컸었는데 작년 영상의 댓글로 속이 비어있는 뻥마늘이 될 가능성이 있다고 해서 수확 때까지 걱정을 했었는데 수확해 보니까 뻥마늘은 없고 마늘 하나가 100g이 넘어가는 어마어마한 크기의 마늘이었습니다. 작년의 경험으로 올해는 뻥마늘 걱정은 전혀 하지 않고 있는데 대신에 비가 너무 자주 많이 내려서 병충해가 많이 걱정됩니다. 방제는 지금까지 3번을 했습니다. 잎마름병, 노균병, 녹병, 뿌리응애 이렇게 4가지를 주로 방제했고, 고자리파리와 흑색썩음 균핵병은 토양 살충제와 살균제를 부직포를 벗기고 3월 1일에 살포한 걸로 해결을 했고, 잎마름병과 노균병, 녹병은 치료보다는 예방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특히 잎마름병은 카로 시작되는 사이세넴 45와 톱신M으로 예방 방제를 하였습니다. 마지막 방제를 5월 5일에 했었는데 요즘 비가 잦아서 비가 그치면 바로 방제를 할 생각입니다. 원래 방제 계획은 5월 20일경에 마지막으로 방제를 하고 총 4번의 방제로 끝을 내려고 했었는데 아마도 5월이 가기 전에 한 번 더 방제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부직포를 벗기고 난 후에 오늘까지 방제는 3번, 엽면 시비는 2번을 했고요. 추비는 NK비료와 황산가리를 섞어서 2번의 추비를 했고 황산가리만 별도로 추비를 한 번 더 했습니다. 수확하기 전까지 엽면 시비 2번과 방제 2번을 더 할 생각입니다. 마지막까지 하면 총 방제 횟수는 5번이고요. 엽면 시비는 4번입니다. 추비는 황산가리 별도로 한 걸 포함해서 3번을 했습니다. 마늘 농사에 이 정도 정성이면 많이 들인 정성은 아닐 겁니다. 다른 분들에게 비하면 게으름 피운 수준 정도인데 마늘이 이렇게 잘 된 이유는 품종의 선택입니다.
제가 심은 세 가지 품종 중에서 홍산 마늘만 최상이고 단영 마늘과 한지역 마늘은 중하급입니다. 같은 날 심은 단영 마늘은 초라하기 짝이 없습니다. 마늘대가 얇기도 하고 잎도 생기가 부족합니다. 캐봐야 알겠지만 중마늘도 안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마늘은 한지역 마늘입니다. 한지역 마늘은 작년에 11월 말에 너무 늦게 심어서 생육이 좋지 못한 것 같습니다. 한지역 마늘은 다른 마늘보다 많이 늦게 심었기 때문에 동일한 비교는 할 수 없지만 마늘 상태는 낙제점입니다. 저의 마늘 농사 짓는 실력은 단역 마늘과 한지역 마늘을 보면 대충 봐도 중하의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홍산 마늘이 얼마나 좋은 품종인지 아시겠죠? 홍산 마늘은 저 같은 사람이 대충 농사를 지어도 대박입니다. 홍산 마늘은 마늘의 크기가 일단 최상의 사이즈이고 키우기가 쉽고 병에도 강하니까 마늘 농사 초보분이나 소규모 텃밭 정도에서 마늘을 키운다면 최고의 마늘입니다. 홍산 마늘은 수확 후에 건조를 하면서 한 달 정도 숙성해서 먹어야 합니다. 홍산 마늘을 수확 후에 숙성하지도 않고 마늘을 까서 바로 저장하시면 안됩니다. 건조가 안되고 숙성이 안된 홍산 마늘은 맛이 없습니다. 그리고 홍산 마늘은 녹병이 많이 옵니다. 녹병에 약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녹병과 잎마름병은 발생이 되기 전에 선제적으로 방제를 하시면 됩니다. 혹여 녹병이 보이더라도 방제를 하시면 잘 잡힙니다. 홍산 마늘이 최고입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엔농부였습니다.